아, 정말요?
정답이야. 난 되게 오래 걸린다고 했잖아.
아, 그쵸.
나는, 그러니까 저 친구는 이미 나를 친구 이상으로 안 보고 있어. 이미 그런 그 설렘의 단계가 지나는 상태야.
지났구나.
나는 그때서 어느 순간에 보고서 그리고 내가 다가가서 나 당신 좋아요 하면 너 왜 이래?
팍 튀는 거죠.
이런 경우가 많은 거야.
아유.
그 맨날 이루어지지가 않아.
여기 그래서 조언이 써 있어요. 기회의 여신은 당신을 기다려주지 않으니 기회가 온다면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형, 이제부터 연애 방식을 바꾸세요.
아니, 너도 같은 타입 아닙니까?
그러게요.
당신도 똑같아요.
그 맨날 이루어지지가 않아.
여기 그래서 조언이 써 있어요. 기회의 여신은 당신을 기다려주지 않으니 기회가 온다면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형, 이제부터 연애 방식을 바꾸세요.
아니, 너도 같은 타입 아닙니까?
그러게요.
당신도 똑같아요.
아니, 이거 믿음이 너무 확 가는데? 그 다음은 나는 어떤 타입의 연인인가? 전화가 편하다, 문자가 편하다.
아, 저는 전화.
아,
전화.
전 전화.
좀 문자가 편해요.
가 있어?
그렇죠.
이거를? 응. 굳이?
연인 아니에요?
나는 진짜 문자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문자를 했는데 왜 자기 자꾸 전화를 하냐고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약간 왜 낭만이 없다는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어요.
아,
요즘
그래서 난 아직도 근데 전화가 편하게.
좀 자극적인 게 있을까요? 좀 강렬한.
했구만.
자, 13페이지 가봅니다.
아, 몸이 달아오를 겁니다.
오늘은 장보기 위해 마트에 가는 날.
오.
장 보러 가기 전에 식재료를 확인하기 위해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다음 중 1순위로 부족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뭐야?
마트 가기 전에.
난 채소를 좋아하기 때문에 채소. 고기가 떨어질 일은 없어, 우리 집에.
전 육류.
육류. 디저트가 없다.
그쵸.
야, 디저트 특이한데?
자, 넘긴다.
디저트 없을 것 같아요.
자, 이 테스트는 당신의 욕망을 알 수 있는 테스트입니다.
영망.
음식은 성욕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 부족한 것은 불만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오호. 오호. 잠깐만.
너무 궁금한데?
나 지금 되게 불안해졌어. <laughs> 되게 불안해졌어.
자, 성욕을 의미합니다. 성욕을 의미합니다.
아, 들으셨죠?
아니.
이거 좋아하지마.
끝이에요?
<laughs> 당신은 애인과의 관계에서 불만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른 말 안 써 있어요?
게다가 당신의 성욕 또한 높습니다. 그게 다야.
그만큼
그렇게 못 참겠어?
형 여기 삼겹살 좀 드세요.
아니. 토마토가
야,
딱
형 또 칭찬 본인이 읽으시면.
미안하네. 채소류는 지성과 교양을 의미합니다.
네. 아니, 갑자기 젠틀해지셨어.
당신은 지적인 여성을 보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안 맞네 이거.
맞아요. 나는 지적인 여성을 굉장히 좋아하죠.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굉장히 좋아하죠.
제가 볼 때는
가다가 뒤에
네.
정말요.
그럼요. 정확하게.
디저트 너무 궁금한데?
디저트. 아, 왜?
야, 이거 읽어도 되는지, 이거 되나?
왜요? 저도 읽었는데 뭘.
디저트는 바람기를 의미합니다. <laughs> 바람기를 의미합니다.
창문 다
는 바람을 그저 가볍게 생각하고 있어요. 바람 피는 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지 못해요.
야, 이 바람남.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저는 훈이 바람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그치. 너는 바람남.
갑자기 오니까 카페네.
카페, 카페.
카페야.
아, 역을 그냥 카페로 한 건가?
아이고.
진수성찬이.
아니 웬일이야 오늘?
형, 저희 강원도 제대로 왔는데요? 왔다, 왔다, 왔다.
아이 왔어.
왔습니다. 오!
와.
오셨군요.
뭐야 이게?
이번에는 여러분의 데이트 음식 취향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오.
오. 취향.
강원자전.
감자전.
감자전. 아.
여기가 뷔페였네.
게임을 통해서 음식을 선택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선택이에요.
저희가 준비한 게임은 바로 릴레이 그리기입니다.
아, 릴레이 그리기.
그릭이요.
자, 우리 첫 번째 사람 잘해보세요.
이것이라고?
이게 뭐야? 자, 화이팅! 한 번에 먹어보자. 첫 번째 사람.
형, 잠깐 천천히 해야 돼. 안 느껴져, 지금.
안 느껴져?
안 느껴져, 잠깐만.
너 일로 와. 그럴 순 없어.
끝이에요? 아니, 내가 생각하는 데는 이건데?
앞에다가 전달을 해줘.
이게 뭐야?
어떻게 저렇게 느껴지지? 아, 어떻게 저렇게 느껴?
뭐야, 왜 등을 왜 긁어요?
이게 내가 그린 것도 전달이 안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다야.
이것이라고?
지금 뭐야?
<laughs> 야, 맞춰봐. 맞춰봐.
뭐야 이게?
맞춰봐.
와플!
돼지였어, 돼지.
돼지였습니다.
아, 이 진짜 뭐야?
자, 이제 연습 게임 잘했어 보내고.
그래, 너 수현이 앞으로 가.
저요?
안녕.
이렇게, 그렇지. 까줘. 그렇지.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시작. 아.
또 어려워?
그래서 밖으로 잘 기억해요.
어허, 어.
자, 안에서 밖으로.
자.
어.
어어어,
자, 쉬.
잘 느껴요.
자, 집중할게요, 저.
여러분, 분은 뭔지 알아요.
어떤 건지 알겠어?
형, 이제 알려드릴게요.
어어어, 자.
이게 다 쳐주세요?
어, 어.
했어요?
수현아, 모든 감각을
자.
와, 잠깐만, 마지막 뭐야?
그려, 그려. 아유.
와, 야.
야. 아, 잠깐만.
왜?
잠깐만.
아, 미치겠다.
잠깐만.
가능해. 가능해.
시연아, 물닭갈비가 여기까지 보여. 여기까지. 한 명만 모르는 이 상황.
아, 진짜 미치겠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정답은? 정답은?
파인애플.